소영아, 혹시 여윳돈 좀 있니? 엄마, 갑자기 여윳돈은 왜? 네 아빠 이번에 건강검진한 거 알지? 어, 소진이한테 들었어. 아빠 어디 문제 있대? 갑상선 수치가 높게 나와서 검사를 해봐야 할 것 같은데 암인 것 같다 그러더구나. 갑상선암 말하는 거야? 어, 아직 확실하게 말을 들은 건 아닌데 일단 마음의 준비를 하고 검사 결과 보고 수술 바로 들어가자고 하더라고. 초기인 것 같다면서. 아빠는 괜찮아? 아빠가 놀랐겠네. 뭐 듣고 망연자실해 있지. 말은 괜찮다고 하는데 놀란 눈치더라 얘. 내가 이번 주 주말에 집에 들를게요. 엄마가 아빠 잘 챙겨줘야겠네. 엄마도 요즘 머리 많이 아프다고 했잖아. 아빠 챙겨주느라 신경 쓰면 더 아플 텐데. 옆에서 챙기는 거야 원래 서로 많이 챙겨줬으니까 상관없는데. 당장 수술비를 마련하는 게 문제다 문제. 엄마, 나도 당장 큰 돈은 없는데 혹시 얼마 정도 마련해야 하는 거야? 2천 정도? 엄마 아빤 얼마나 마련할 수 있어? 지금 500 정도 마련할 수 있을 것 같구나. 그것도 소진이 대학 등록금 일부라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 대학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엄마. 우리 소진이는 빚 없이 대학 보내야지. 지금 엄마 아빠가 아파 죽겠는데 벌어가면서 가면 돼. 소진이 대학 돈은 걱정하지 말고. 나도 이서방이랑 얘기해서 돈 마련해 볼 테니까 아빠 검사 결과 나오면 알려줘요. 어, 알겠어. 괜히 큰 돈 마련한다고 둘이 싸울 것 같으면 그냥 안 해도 되니까. 그건 무슨 말이야, 엄마. 가족이 아픈데 이서방도 도와줄 거야. 걱정 말아요. 아휴, 알겠다. 그날 저녁. 자기, 저녁은 먹고 들어온 거야? 아니, 오늘 반찬 뭐야? 오늘 조기 구워놨어, 된장국이랑. 오, 내가 좋아하는 조기. 생선쟁이가 어디 가겠어? 많이 구워놨으니까 많이 먹어. 어우, 배고파. 자기, 나 오늘 엄마한테 전화 왔는데 우리 아빠가 갑상선이 많이 안 좋았나 봐. 아버님 갑상선이? 이번에 건강검진 한다고 하셨잖아. 건강검진하고 발견된 거야? 어, 갑상선 암일 수도 있다나 봐. 정확한 거야? 결과가 나와봐야 아는 건데 수술 준비하라고 한 거 보니까 암은 맞는 것 같아. 아휴, 어쩌다가. 예전부터 갑상선 쪽에 자잘한 문제가 좀 있었는데 갑자기 암이라니. 갑자기 듣고 나도 많이 놀랬어. 그러게, 자기 많이 놀랬겠다. 어머님도 많이 힘들어하시지? 어, 힘들어하시지 뭐. 안 그래도 엄마도 머리 계속 아파하시고 있는데 아빠 병가 나오는 것도 버겁지 않으실까 걱정돼. 수술은 언제 하는 거야, 그럼?
결과 나오면 연락 주기로 했어. 근데 엄마가 당장 수술비 마련을 먼저 해야 될 것 같다고 나보고 여윳돈이 있는지 물어보시더라고. 어머님 아버님 돈벌이도 없고 해서 수술비 마련도 어려우시겠구나. 그러니까 두 분 다 은퇴하시고 몸이 안 좋으셔서 쉰 지 오래라 집에 남는 돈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말인데 우리가 좀 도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그 처제 대학 등록금 있지 않아? 아, 그것도 생각 안 해본 건 아닌데 어쨌든 동생 대학은 가야 되니까 그 돈은 건드는 건 아닌 것 같고. 당장 수술 때문에 돈이 급한 거면 그거라도 써야지 무슨 소리야. 그 돈 있더라도 1,500은 더 구해야 돼 어차피. 근데 우리도 모아둔 돈이 별로 없잖아. 다 생활비에 집 대출 갚아야 되고. 그렇다고 적금을 깰 거야? 아파트 담보로 조금만 대출받으면 안 될까? 일단 사람은 살리고 봐야 되잖아. 안 돼. 절대 안 돼. 안 그럼 자기 퇴직금 드려. 우리 돈 손대지 마. 왜 이렇게 사람이 매몰차니? 지금은 아버님 수술에 돈 들이지. 다음엔 이런저런 이유에 또 드려야 될 수도 있어. 처음부터 안 드리는 게 나아. 이게 무슨 가족이야. 우리 집에 용돈 한번 드린 적이라도 있어? 자기도 섭섭하겠지만 어쩔 수 없어. 습관을 잘 들어야 되는 거야, 이런 건. 가족이니까, 아니 가족이니까 좀 도와줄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자기 퇴직금 드려. 나도 차 할부금 조금만 빼서 줄 테니까. 정말 너무하다. 얼마 후. 엄마, 아빠는 어떻대? 암이 맞다고 하더구나. 수술 날짜는 최대한 빠르게 잡을 생각이야. 엄마, 이서방한테 얘기해봤는데 이서방이 조금 아니야, 아니야, 됐다. 내가 너한테 돈 좀 있냐고 물어보고 그날 밤에 네 아빠한테 혼났지 뭐니. 괜찮아. 그래도 난 이서방이 두 발 벗고 나서서 엄마 좀 도와드리자고 할 줄 알았어. 엄마, 미안해. 내가 내 퇴직금이라도 드릴게요. 보태서 수술하자. 뭘 미안해. 엄마 이모한테 돈 빌렸으니까 너도 돈 안 줘도 돼. 이모가 빌려줬어? 그래, 이모가 네 아빠랑 오죽 친해야지. 형부 그렇게 됐다고 많이 안타까워하면서 돈 빌려주더라. 다행이다, 정말. 아, 나는 집 담보라도 잡아야 될까 많이 고민했었어. 아, 예끼. 함부로 담보 잡는 거 아니야. 엄마가 돈 빌리고 또 없는 줄 알아? 너희도 힘든 거 아는데 내가 벼룩에 간을 빼먹지. <laughs> 나중에 이모한테 고맙다고 얘기해야겠다. 그래, 너도 같이 고맙다고 얘기하면서 과일이라도 좀 사다 줘. 알겠어요. 엄마, 아빠 간병 힘들지 않아? 뭐가 힘들어. 거동도 다 하고 그러는데. 힘들겠지만 아빠 수술하면 너도 좀 와서 도와줄 수 있겠니? 그럼 엄마 당연히 해야지. 소진이 그 기집애 요즘엔 밤늦게 안 들어오지? 아빠 수술 잡힌 후로는 일찍 들어와서 집안 살림 엄마 대신하고 그래. 나중에 소진이 칭찬 좀 해주라 얘. 알겠어요 엄마. 얘도 철들었나 봐. 며칠 뒤.
수영이 밥은 먹었니? 네, 어머님. 제가 먼저 연락드렸어야 했는데 잘 지내시죠? 아이, 그럼. 안 그래도 이번에 너희가 빚 해결해준 것 덕에 한결 생활이 여유로워진 거 있지? 네? 빚이요? 그래, 차 대출 해결하니까 마음이 한결 가볍네. 대출이라뇨, 어머님? 영수가 우리 차 할부 해결해줬는데 너랑 같이 상의한 거 아니니? 어, 들은 게 없는데. 영수 씨가 어머님 차 할부금을 다 갚아줬다고요? 영수가 너랑 얘기 다 됐다고 했지 뭐니. 아유, 이놈이. 나 지금 잘못 말한 게냐? 아니요, 어머님. 제가 영수 씨한테 물어볼게요. 아이고, 내가 차 할부금 때문에 골머리 앓고 있어서 죽는 소리 했더니 너한테 말을 안 하고 해결해준 모양이구나. 아이, 내 탓이다. 영수한테 너무 뭐라 하지 말아라. 알겠어요. 그날 저녁. 자기 왜 말 안 했어? 어떤 거? 오늘 점심에 어머님 전화 오셨었어. 차 할부금 갚아드렸다며. 아, 그거? 아, 그거? 그거 얼마 안 돼. 얼마 안 되는 건 둘째치고 왜 나한테 말 안 했냐고. 내가 우리 돈으로 도와드린 것도 아니고 내가 번 돈으로 도와드린 건데 굳이 말해야 돼? 그래도 그렇게 큰 돈이 나가면 의논을 하든가 말을 해야지. 아, 뭘 그렇게 소리를 질러. 소리 안 지르게 생겼어. 아니, 내 돈으로 했다니까? 자기가 다 뒤져봐. 내가 우리 돈으로 했는지. 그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아, 왜 이렇게 말을 못 알아들어? 아니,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네. 내가 지난번에 아빠 수술한다고 돈 좀 드리자고 했을 땐 습관 잘 들여야 한다고 도와드리지도 않았잖아. 그거랑 지금 이거랑 같아? 아니, 자긴 우리 돈으로 하자는 거였고 난 내가 번 돈으로 한 건데. 자기 번 돈 나랑 같이 안 쓰니? 혼자 살아. 내가 생활비 조금씩 모아서 여유로운 돈이 좀 있었어. 그 돈까지 터치하는 거야, 지금? 피곤해서 어떻게 사냐, 너랑. 뭐라고? 내가 그때 말했지? 그렇게 도와주고 싶으면 네 퇴직금 깨라고. 아, 참 억울하네. 이런 건 상의하는 게 맞는 거잖아. 막말로 내가 너한테 말 안 하고 엄마한테 내 퇴직금 다 드리면 너 아무렇지 않아 할 거야? 그걸 왜 뭐라 그래? 네 돈인데? 아, 참. 며칠 뒤. 소영아, 집에 잠깐 들릴 수 있니? 어, 이모, 무슨 일 있어요? 아, 이모가 이번에 세탁기 산 게 있는데 소영이 괜찮으면 가져갈래? 세탁기요? 어, 사실은 이모 집 2층에 세 주기 전에 세탁기를 하나 놓을까 했는데 아이, 글쎄 이모가 사이즈 안 맞는 걸 샀지 뭐니. 아유, 2772. 아이고, 그럼 저 주실 게 아니라 반품하면 되지 않아요? 소영이 지난번에 세탁기 바꾼다고 계속 노래를 불렀잖아. 이모 반품하는 거 귀찮아. 그냥 소영이가 가져가. <laughs> 아, 정말요? 이모 반품도 귀찮아하면서 돈 어떻게 그렇게 많이 버셨어요? 돈 버는 것도 다 타이밍이랑 운이지 뭐. 이모가 돈 쓰는 게 예뻐 보여도 가족한테나 쓰지. 이모가 가정이 있니 뭐가 있니. 나한텐 가족이라고 챙길 게 너랑 너희 엄마뿐인걸. 이럴 때나 돈 쓰기 냅둬라 얘. 이모, 고마워요. 이번에 아빠 수술비도 도와주셨다면서요. 뭘, 네 엄마가 하도 갚는다 갚는다 뭐라 그래서 그럴 거면 주말마다 반찬이나 해다 달라고 했다. <laughs> 이모가 엄마한테 있어서 참 다행이에요. 낯간지러운 소리 하기는. 어서 세탁기나 가져가. <laughs> 네, 알겠어요. 1시간 뒤. 이모, 저 왔어요. 왔니? 이거 이거 빨리 와서 봐봐. 예쁘지? 우와, 이거 신제품 아니에요? 진짜 이거 제가 가져가도 돼요? 어, 가져가도 되는데 짐차는 알아서 불러서 가져가야 되는 거 알지? 그럼요. 이모 보고 옮겨달라고는 안 하니까 걱정 마세요. 오랜만에 봤는데 안색이 왜 그러니 근데? 별일 아니에요. 별일 아니긴 무슨 일인데. 남편이랑 좀 싸웠거든요. 너희 자주 싸우는 것 같다. 지난번에도 싸웠다고 하지 않았니? 이모, 제 얘기 좀 들어봐요. 지난번에 아빠 수술비 마련한다고 남편한테 우리 돈 조금만 수술비에 보태자고 했더니 완전 정색을 하더라고요. 어, 그랬어? 네. 돈 주는 습관 들이면 안 된다나 뭐라나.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 아이, 싸가지 없네 정말. 그러니까요. 진짜 그때는 정이 똑 떨어져서. 아무튼 그러고 며칠 안 있어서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왔는데 뭐라는 줄 아세요? 아이, 뭐라는데. 차 할부금 갚아줘서 고맙다는 거예요, 저한테. 이서방이 너한테 말 안 하고 시댁돈 갚아준 거네. 그러니까요. 그거 듣고 머리가 회까닥 하는데 참, 이서방 그렇게 안 봤는데 안 되겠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럴 땐. 뭘 어떻게 해. 원래 안 싸우려면 시댁 친정 똑같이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서방은 혼자 놀고 있잖아. 이서방 그렇게 나오면 너도 똑같이 해. 너도 엄마 아빠만 챙겨. 아, 어떻게 그렇게 해요. 똑같이 느껴봐야지 이서방도. 반대로 생각해보라고 하니까 모르더라고요. 소영아, 이런 건 사실 안 고쳐져. 지금 이서방 이런 행동이 가족이라고 부를 수 있는 행동일까? 아닌 것 같아요. 그래, 너가 잘 생각해보고 고쳐지지 않을 것 같으면 너 얘도 없겠다. 그냥 갈라서라. 아, 말이 쉽죠, 이모. 이모가 결혼 안 해봐서 그래요. 아닌 걸 끊을 줄도 알아야 돼. 결정은 네가 하는 거지. 난 그렇게 같이 못 산다. 그날로 나올 거야. 나도 이모 같으면 좋겠어요, 아주. 며칠 뒤.
우리 언제까지 이럴 건데? 뭐가? 며칠 동안 우리 말도 안 했어. 얘기하기 싫어. 아, 내가 미안해. 말을 했어야 했는데 내가 잘못했어. 이러고 지내는 거 더 이상 못하겠어. 내가 미안해. 아, 그래. 그러면 우리 양가에 용돈 드리자. 어때? 언제는 주는 거 습관되면 안 된다면서? 아니야. 내가 잘못 생각했어. 그래도 우리 부모님들인데 큰 돈은 못 드려도 용돈은 드릴 수도 있지. 됐어. 난 우리 집 드릴 테니까 자긴 알아서 자기 집 챙겨드려. 에이, 왜 그래? 내가 이번 주말에 우리 쪽 부모님이랑 어머니, 아버님 용돈 챙겨드릴게. 정말로? 그래. 주말. 소영아, 뭐 이렇게 돈을 보냈어? 돈? 이서방이 우리 용돈하라고 30만 원 챙겨줬더라고. 우리 딸 결혼하고 처음 받는 용돈이네. 아, 이서방이 엄마 용돈 좀 챙겨드리자고 그러더니 벌써 보냈나 봐? 아유, 결혼도 잘했네, 우리 딸. 그 돈으로 뭐 하시게, 우리 엄마? 뭘 하긴, 네 아빠 좋은 음식 해주고 수술 준비해야지. 안 그래도 여유 없었는데 이서방이 우리 마음 잘하는구나. 이렇게 좋아할 줄 알았으면 진작에 챙겨드릴 걸 그랬네, 우리 엄마. 너희 힘들면 안 챙겨줘도 되니까 용돈 주는 거에 대한 부담 가지면 안 된다, 우리 딸. 알겠어요, 엄마. 다음 날. 자기, 어제 엄마가 용돈 챙겨줘서 고맙다고 전화 왔었어. 그래, 좋아하셔서 다행이다. 아무튼 고마워. 고맙긴. 우리 매달은 아니더라도 여유될 때 양가 이렇게 챙겨드리자. 말이라도 정말 고마워. 이제 서로 집에 뭐 챙겨드릴 일 있으면 똑같이 하거나 서로 의논해서 챙겨드리거나 하자. 알겠어. 나도 자기 말 들을게. 며칠 뒤. 여보세요? 네, 어머님. 예, 이번엔 용돈을 더 많이 넣었더구나. 네? 원래 30만 원 넣었던 걸 이번엔 50만 원 넣었더구나. 아이, 뭘 이렇게 많이씩 줘. 어머님, 언제부터 용돈 받으셨던 거예요? 언제부터라니? 꽤 되지 않았니? 저희 집은 이번에 처음 챙겨드린 건데 어머니께 영수 씨가 계속 챙겨드렸었나 봐요. 아이고, 그래? 아이, 걔가 왜 그랬대? 원래 이런 건 똑같이 하는 거 아니에요, 어머님? 아유, 뭐 똑같이 할 필요 있나? 여유되면 각자 더 챙기면 되지. 어머님. 그날 밤. 오늘은 반찬이 뭐야? 반찬? 어, 오늘은 무슨 찌개야? 자기 어머님, 아버님 용돈 언제부터 드린 거야? 용돈이라니, 이번에 처음 드렸지. 어머님 아까 전화 왔었어. 이번엔 왜 이렇게 많이 넣었냐고. 엄마가 착각하신 거겠지. 나 이번에 우리 부모님, 자기 부모님 처음 챙겨드린 건데. 어머님이 용돈 받으신 지 좀 됐대. 어머님이 인정하셨어. 어머님한테 다시 전화해서 물어봐. 아이, 엄마가 말했어?
그리고 이번에 왜 우리는 30인데 어머님은 50 드렸어? 아이, 우리 집은 돈 나갈 때 많은 거 알잖아, 자기. 그래서 20을 더 드렸다고? 그치. 엄마 이번에 교회 모임하신다고 집에 사람들 초대하는데 돈 꽤 많이 들었다고 하시더라. 하, 우리 집은 돈 안 드는 집안이야? 자기네 집은 우리 집에 비해 예전부터 버는 것도 없었지만 그만큼 쓰는 것도 없었는데 뭐. 말을 왜 그딴 식으로 해 도대체? 그딴 식? 왜 이렇게 사람이 이기적이야? 아니, 용돈 줄 때 더 필요한 사람한테 주는 게 잘못된 거야? 그럼 자기 그동안 30씩 우리 공동돈에서 뺐던 게 어머님 용돈이야? 내가 이게 무슨 돈이지 하고 매번 물어봤잖아. 뭐에 쓰는 거냐고. 그때마다 자기 헬스비라며 운동 끊는 거라며. 자기는 어머님 집에서 헬스하니? 듣다 듣다 좀 그렇네. 내가 우리 돈으로 했어도 며느리가 돼서 시댁 용돈 주는 걸 그렇게 아까워해? 용돈이 아깝다는 게 아니고 줄 거면 같이 똑같이 동시에 줬어야지. 자그마치 몇 개월이야 지금? 우리 집 힘들다고 돈 필요하다 했을 때 뭐라 그랬어 너? 너라고? 당신이 돈 들이는 거 습관 들이면 안 된대서 나 개인 돈으로 몇만 원씩 드린 거 말곤 용돈이라고 줘본 적이 없어. 왜 이렇게 사람을 우습게 만들어 도대체? 아이씨, 진짜 돈 가지고 되게 뭐라고 그러네. 그게 당신 돈이냐고. 아니 우리 돈이잖아. 엄연히 내 돈도 들어가 있다고. 당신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으면 뭐 어쩌게. 이거 이혼 사유야. 이혼 재산분할 소송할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뭐? 재산분할? 네가 이 집에서 갖고 온 게 얼마나 있다고 재산분할이야. 그래, 소송 걸 테니까 누구 손 들어주는지 보자고. 돈도 없어서 매일 쩔쩔매면서 무슨 소송은? 괜히 으름장 놓으면서 센 척하지 말고 감당할 수 있는 말만 해. 감당? 내가 못할 거라고 생각하나 봐? 이게 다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 너 일 커지면 너만 손해라니까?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게끔 누가 만들래? 네 맘대로 해. 그래, 나중에 무릎 꿇고 빌지나 마. 참나 웃기는 소리. 며칠 뒤. 오늘은 또 무슨 일이야, 소영아. 이모, 나 안 되겠어. 이혼해야겠어. 이혼은 염두도 안 하고 있는 것 같더니 왜? 우리 싸우고 나서 남편이 이번엔 용돈을 양가해 주겠다고 하는 거야. 어, 네 엄마가 너희한테 용돈 받았다고 자랑하던데. 아유, 엄청 좋아하더라, 얘. 진작 좀 주지. 엄마 엄청 좋아해서 나도 기분 좋았거든? 아, 근데 알고 보니까 남편이 나 몰래 우리 공동돈으로 시댁에 계속 용돈 주고 있었던 거야. 우리 집은 안 주고. 뭐? 뭐? 아이, 그럼 무슨 막대 먹은 인간이 있어. 그니까 이거 이혼감 아니야, 이모? 당연히 이혼하고도 남지. 그냥 이혼하면 안 돼, 이건. 그래서 재산분할 소송도 생각해봤는데 변호사도 고용하려면 돈 보통 얼마나 들려나? 지금 돈이 문제야. 아이, 변호사 선임비 내가 대줄 테니까 넌 네 거 찾아올 생각이나 해.
이모, 너 이렇게 뒤통수 맞고만 있을 거야? 돈 30에 수개월이면 아이 그것도 얼마야? 그리고 돈도 돈인데 이건 부부끼리 신의를 저버린 거야. 믿음이 깨져버린 거지. 이모, 근데 내가 이런 걸 해본 적이 있어야지. 이모가 옆에서 좀만 도와줘요. 알겠어. 도울 수 있는 건 내가 도울 테니까 너도 정신 똑바로 차려. 고마워요, 정말. 엄마한테 말 안 하는 게 낫겠지? 해야지, 소영아. 괜히 아빠도 아픈데 지금 말하면 엄마 신경 쓸 거 더 많아지잖아. 너희 엄마 아빠 강해. 지금 너도 도움받아야 하는 처진데 말은 해야지. 네 아빠도 수술만 하면 완치율 높댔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알겠어, 이모. 엄마한텐 내가 조심스럽게 말해볼게. 다음 날. 엄마, 주무셨어요? 어, 네 아빠 옆에서 나도 좀 자고 있었지. 네 아빠가 수술하고 마취가 안 풀려서 계속 잠만 자네. 아참, 오늘 수술이었지. 엄마 미안해. 내가 바로 가봤어야 되는데. 내가 내일은 갈게. 엄마도 집에 들어가서 푹 쉬고 나와. 아니다. 너 안 와도 될 것 같아. 그냥 아빠 깨면 얼굴이라도 비춰드려. 아니야, 엄마. 나도 같이 있어드리고 싶어서 그래. 아빠 나랑 단둘이 있은 지도 좀 됐고. <laughs> 그래, 아빠도 참 좋아하시겠다. 엄마, 나 할 말이 있는데. 뭔데? 아니, 뭔데 이렇게 뜸을 들여, 우리 딸이? 그게, 나 이서방이랑 이혼하려고. 이혼? 어, 이서방이랑 더 이상 못 살 것 같아. 왜 잘 지내는 것 같더니? 사실 이서방이랑 자주 싸우기도 했고, 이번에 엄마 용돈 드리는 문제 때문에도 좀 많이 싸웠어. 아이고, 네가 우리 용돈 많이 안 줬다고 이서방 계속 괴롭혔나 보구나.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엄마. 이서방이 나 몰래 우리 돈으로 시댁은 용돈 30씩 챙겨줬었어. 그리고 이번에 엄마 드린 돈 30 있잖아. 시댁은 50을 챙겨드렸더라고. 아, 나도 더 이상 못 참겠어. 어떻게 하려고 그래? 뭐 할 수 있는 게 지금 있겠어? 이혼 재산분할 소송 진행할 거야. 그런 거 할 때 돈 많이 들지 않니? 참 더럽고 치사하지만 이혼이 그렇게 쉽게 결정한 문제가 아니야. 만일 네가 마음이 결정이 돼서 소송 진행할 거라면 얘기하거라. 내가 대출이라도 껴볼게. 엄마, 안 그래도 이모가 도와준다고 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이모가 도와준다고 했니? 아, 네 이모가 정말 내 은인이야, 은인. 그러게, 우리 이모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너무 감사하지 뭐. 나보다 네 이모가 엄마 노릇 더 잘하는구나. 엄마, 그런 말 말아요. 엄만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늘 힘이 되니까. 아휴, 그래, 얘기 잘했다. 내가 도움은 못 돼도 엄마로서 알고 있어야지. 몇 달 뒤.
정말 이럴 거야, 너? 왜? 또 뭐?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우리 그래도 한 침대에서 살 부대 끼고 살았던 사람들이야. 그게 뭐 어쩌라고. 그럼 넌 한 침대에서 부대 낀 사람한테 아무 말도 안 하고 너희 엄마 아빠만 돈 챙겨주니? 하, 이 인정머리 없는 년이? 어디서 인연 전연이야? 내가 아직도 너한테 아무 말 안 하고 살던 사람인 줄 알아? 내가 잘못했어. 내가 다 잘못했으니까 소송은 취하해줘. 부탁이야. 아니, 이제 와서 잘못했다 그러면 내가 봐줘야 돼? 미안하다고 하지 마. 이미 늦었어. 야, 네가 내 돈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죽어도 내 돈은 가져갈 거야. 너한텐 한 푼도 못 줘. 안 줘. 이미 결론 났잖아. 당신한테 귀책 사유 있어서 재산 반 떼어줘야 된다고 한 거. 안 돼. 난 죽어도 못 줘. 앞뒤가 다른 남편과 더 이상 살 수 없어서 재산 분할 소송을 진행했고 남편이 결혼할 때 갖고 온 집 재산을 분할받게 되었습니다. 제 생에 이혼은 없을 줄 알았는데 살다 보니 그지 같은 남편을 만나 이혼을 하게 됐네요. 소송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모가 옆에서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많이 도와주셔서 잘 해결된 것 같아요. 이모가 돈은 갚지 않아도 된다고 하셨지만 열심히 살면서 갚겠다고 했습니다. 제 편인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앞으로 더 열심히 살아야겠어요.